이십 세기의 산업사회로의 변화에 앞서 사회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에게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초기 기업, 즉 독점기업과 현대의 자유로운 기업의 가장 큰 차이는 권력의 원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독점기업부터 살펴보면 독점기업의 경우에는 국가의 특권의 위임이 권력의 원천이었습니다. 이를 증명하기 위한 수단이 바로 법인입니다. 법인은 국가의 특권이 위임되었다는 사실을 증명하여 권력을 공고히 하는 수단이었으므로 초기에 독점 기업에게 법인이라는 형식은 필수적이었습니다. 이와는 다르게 이후에 자유로운 기업의 경우에는 사회계약에 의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국가로부터의 권력 위임이 아닌 개개인의 재산권 행사로 인한 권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의 경영은 주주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이는 이후의 기업에게서 나타나는 법인이라는 형식이 우연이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현대 기업의 문제점은 주주가 권리 행사를 거부하는 것으로부터 비롯됐습니다. 주주들은 점차 자신들의 경영 참여 권리를 귀찮은 과정이라 판단하여 본인들의 권리 행사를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통해 정당하지 않은 권력을 지닌 경영자가 생겨나고 이는 곧 소유와 경영의 분리가 의미했습니다. 즉, 본래라면 주주들의 의견에 부합하는 경영자가 경영해야 하지만 그들이 권리 행사를 거부함으로써 그들의 의견과는 부합하지 않는 경영자가 나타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더해 기업들이 주주의 재산이 아니라 기업 내부적으로 자금을 조달하기 시작함으로써 주주가 기업에서 소외되는 것이 더욱 가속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미국 증권거래법과 국가산업부흥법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하에서 국가가 본격적으로 정치적 권력을 통해 전쟁, 세금 제도 등으로 재산권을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재산권이 기존의 권력을 상실했으며 기존에 갖고 있던 의미와 실체가 사라졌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일부는 사유재산이 사라질지도 모른다 우려했지만 오히려 기존의 의미와 권력을 상실함으로써 국가는 더 이상 견제할 필요성이 없어졌고 재산권이 보편화되는 결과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앞선 내용에서 이십 세기의 경영권은 정당성이 없는 권력이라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주들이 본인들의 권리를 포기한 시점에서 산업경제의 한 축인 실물경제는 사실상 경영자들의 권력을 더욱 공고히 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결국 실물경제의 대부분의 사회적 권력과 통제가 있고 상징경제는 그저 실물경제의 부가물로 전락하였습니다. 과거에는 소량으로 생산했기 때문에 숙련공들의 지위가 비숙련공에 비해 높았고 이 때문에 숙련공들이 정식 노동자 대부분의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이십 세기에 들어 대량 생산 체제가 갖춰지고 노동자들이 자동화, 기계화되면서 기계화된 비숙련 노동자가 숙련공보다 더 높은 생산성을 보였습니다. 결국 기존의 정식 노동자였던 숙련공을 제치고 비숙련 노동자들이 정식 노동자가 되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과 같이 사회가 바뀌며 실업과 같이 개인에게 사회적 지위를 제공하지 못하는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이십 세기의 사회들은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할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가장 먼저 해결책으로 등장한 것은 경제적 보상입니다. 이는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은 일시적인 해결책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사회의 구성원들은 사회적 기능과 지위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것과 연관돼 사회조직 문제 해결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사회조직에 관한 문제는 토지 균등 분배주의와 노동조합주의에 의해서 인식되었습니다. 하지만 노동조합주의, 즉 산업민주주의는 그저 독재사회를 만드는 방법일 뿐이었습니다. 기업 경영자의 정치 사회적 권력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는 동시에 노동조합 지도자의 권력을 요구한다는 점에서 결국은 동일한 존재였고 노동조합은 권력을 쟁취한 이후 새로운 질서를 만들 능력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결국 사회통합을 제공할 수 없으므로 사회조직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 또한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경영권에 대한 번햄과 피터 드러커의 상반된 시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번햄의 경우에는 경영권이 필연적으로 정당한 권력을 쥐게 되었다고 주장하지만 피터 드러커는 앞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필연적인 권력이란 없다고 반박합니다. 또한 번햄은 나치주의와 뉴딜 정책은 경영적으로 보았을 때 유사성이 있다고 주장했으나 피터 드러커는 애초에 두 사례 모두 경영권을 공격한다는 점에서 그렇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마지막으로 번햄은 실질적 지배가 이념적 정당성에 우선한다고 주장했으나 이와는 반대로 피터 드러커는 기본적 원칙 하에 권력이 만들어진다고 주장합니다.